자, 우리 원익홀딩스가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한 번 더 갱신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거래량 나와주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었는데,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고민이 되실 만한 게 내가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뭐 분할로 매도해도 되는 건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이 어떠한 시나리오로 움직이게 될지, 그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우리 주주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관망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영상 내에서 전부 다 투명하게 말씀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셨다 하신 우리 주주분들 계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러한 영상들 빠르게 시청하셔서 수익 극대화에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이 원익홀딩스 거래량 거래대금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십이 퍼센트의 상승이 좀 나왔는데, 우리가 분봉 차트를 확인해 봤었을 때 거래량이 나와주고 나서 주가가 흘러내렸다가 올라갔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나와주고 나서 슈팅 나오고 나서 박스를 형성했습니다. 이 박스권 구간에서 매물 소화 이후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이 박스권에서 매물대 저항을 받고 눌릴 것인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보니까 이 바닥에 있는 모든 매물이 뭐예요, 여러분들? 수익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원익홀딩스가 고점 찍고 나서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조정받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했잖아요. 여기서 매도 물량을 만들었었던 메이저 창구가 어디였냐? 보시면은 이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가 아는 모건 스탠리, 그리고 유비에스증권, 메릴린치, 시티그룹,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간 등등 여러분들 뭐예요? 외국계 메이저 창구라는 거예요. 여기서 매도 물량이 나왔었던 걸 누가 조정, 반등시켜 놨었냐? 바로 개인이죠, 여러분들. 개인들이 이 매도 물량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건데, 오늘 매수세를 넣어줬었던 주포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제이피모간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의 매수세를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이피모간의 평단가가 어디예요? 이 물량을 여기서 전부 다 정리를 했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수급을 넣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얘네가 이쪽 구간에서의 정리하고 여기서 넣었기 때문에 평단가가 어디다? 최소 여러분들 삼만 원에서 삼만 이천오백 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고장 한 주당 오천 원 먹으려고 이러한 매수세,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본격적인 수급을 넣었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 주가를 올려놓을 거라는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우리가 분봉 차트를 확인해 봤을 때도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사실 여기서 주가가 다시금 눌릴 수 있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비중을 받아냈습니다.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 동향만 파악해봐도 기존의 매집을 이어갔었던, 그러니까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만들어냈었잖아요. 그 매도 물량을 계속 받아줬었던 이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차익 실현 물량을 만들어냈고요. 외국인들이 그걸 다 잡아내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떠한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맞아요. 이러한 상황을 주포의 손바뀜 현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외국인들이 이 구간에서부터 본격적인 매집을 시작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오늘 정말 많은 수급을 넣어줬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외국인들의 수급 동향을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외국인들의 비중에 따른 원익홀딩스의 주가 방향성을 살펴보시면 우리 주주분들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빨간색 선이 주가고요. 파란색 선이 비중이에요. 얘네가 단기 고점 찍었을 때 어, 일 파죠 여러분들. 일 파 상승이 나오고 이 파 조정 삼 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 이 파 조정 구간에서 비중만 봐도 어때요 여러분들? 이쪽 구간에 위치했었던 비중을 전부 다 뺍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정말 많은 비중을 다시 한번 늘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생각해 봤었을 때 이 원익홀딩스의 주가 상승을 만드는 주포가 누구라는 거예요? 외국인이라는 거예요. 왜? 외국인들이 이 구간에서 비중을 늘려감에 있어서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그리고 얘네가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바로 비중을 정리하는 모습. 그리고 그걸 개인이 받아줬다가 반등을 만들 때는 다시금 외국인들의 비중이 늘려 늘어나가야 어, 죄송합니다. 외국인들의 비중이 늘려져야 결국에 원익홀딩스의 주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우리가 이걸 봤었을 때 어떤 걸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을 만들면 주가는 눌린다. 결국에 외국인들이 비중을 늘려가는 매수세를 넣으면 주가에 대한 반등이 강하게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단기간에 주가를 끌어, 끌어올렸고 이걸 고점에서 매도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저점 구간에서 개인들한테 이 물량을 넘깁니다. 그리고 나서 매집한 이후에 슈팅을 만든다는 거예요. 결국에 이 세력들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우리 개인 그리고 개미를 이용하는 방법이 오늘 전형적으로 좀 나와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외국인들의 평단가가 아무래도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결국엔 여기서 주가를 한 번 더 올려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신용매매에 대한 공여율을 좀 같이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칠월 십일일부터 우리가 확인해 볼게요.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을 좀 확인해 봤었을 때 사실 보통의 종목들은 십오 퍼센트의 공여율만 형성이 되어도 뭐예요?
신용매매에 대한 리스크가 형성이 됐다. 신용을 써서 투자하는 투자자금의 투자금이 꽤 많이 유입이 되어 있다 라고 이러한 걱정을 좀 합니다. 근데 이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올렸을 때 굉장히 많은 공여율이 들어왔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하다 보니까 뭐가 됐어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에서 어, 정말 다 비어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로 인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눌려 있었죠. 그런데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 즉 이 투자 경고 종목 딱지를 떼고 나서 다시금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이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이 신용매매를 써서 투자하는 세력들의 자금이 다시금 원익홀딩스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정말 높은 공여율, 그에 따른 리스크를 가지고 있긴 했지만 결국에는 주가가 올려줬었을 때 뭐예요? 많은 공여율, 즉 신용매매에 대한 부분이 유입이 되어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고, 오늘이 그에 따른 뭐다? 시발점이다. 신호탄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 늘어나게 될 거고, 그로 인해서 단기적인 삼 파 상승이 쭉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지금 증시에 어떠한 돈이 있는지도 또 확인해 봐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현재 우리 증시에 이 고객 예탁금 지수보다 신용잔고에 대한 지수가 더 높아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고객들이 본인의 돈으로 투자하는 투자금보다 신용을 써서 투자하는 투자금이 더욱더 많이 유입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코스피도 조정을 받았죠. 코스닥은 좀 강세긴 했는데 반, 어, 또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코스닥이 언젠가는 조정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 주주분들도 아실 거죠? 언젠가는 조정을 받게 된다. 그렇, 그렇게 되면서 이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을 이탈한다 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어떠한 물량이 나올 수 있어요? 맞아요. 반대 매매에 대한 매도 물량, 그리고 투심 위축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이 공여율에 대한 부분이 매우 매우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증시 전반적인 상황까지도 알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데 주가가 더 올라갈 거니까 일단은 우리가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하자? 분할로 매도를 쳐내자. 왜? 증시 전반적으로 조정이 오면 결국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바로 이 원익홀딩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리스크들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은 어, 매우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결국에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좀 분할 매도를 해도 되냐? 저도 여러분들 어디서 주가가 밀리고 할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전에 모든 물량이 뭐예요? 지금 수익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수급을 넣으면서 주가를 올려놨고 결국에 얘네가 비중을 뺀다. 그러한 시그널을 우리가 확인했었을 때 우리도 같이 분할 매도를 이어가야 되고, 얘네가 눌림목 구간을 형성하고 나서 비중을 늘려간다, 이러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했었을 땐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 매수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지금 고점 구간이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관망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분할 매도를 무조건 이어가야 된다. 그냥 막 매도를 이어가는 것보다는 외국인들의 수급 동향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파악하면서 얘네가 비중을 줄여갔을 때 우리도 줄여가고, 얘네가 비중을 늘려갈 때는 우리가 관망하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매매를 사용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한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세력들은 여러분들 어떻게 매매합니까? 우리처럼 핸드폰 그리고 뭐 컴퓨터로 매매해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세력들은 프로그램을 써서 적정가에 도달했다라고 했었을 때 한 번에 많은 물량을 매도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적정가에 도달을 했었을 때 한 번에 많은 매수세를 넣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개인들은 세력들이 만들고 있는 이 매도 물량을 절대 받을 수 없다. 그럼 우리가 어떤 걸 분석해야 되나요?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원익홀딩스의 간단한 이 시간별 프로그램 매매 현황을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순매수 증감이라는 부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거예요. 세력들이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그냥 매수세만 때려 넣는 게 아니라 중간에 뭐요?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부분에서 보다 많은 매도 물량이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보다 많은 매도 물량이 나오는 구간이 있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도 같이 비중을 줄여 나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중을 세력들과 함께 지어나가야 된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개인들이 받아줬었던 이파 조정 구간에서 어떻게 됐어요? 오늘 외국인들이 한 번에 많은 매수세를 넣으면서 주포의 손바뀜 현상이 일어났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이 사용하는 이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해야 되고, 얘네가 실시간으로 어디에서 빼고 있는지, 어느 가격에서 빼고 있는지, 그로 인해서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우리가 분봉 차트를 곁들여가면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손실이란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고, 내일 우리가 이 분봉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이 박스권을 유지하는 건지 아니면은 상단을 돌파하는지 아니면 박스권 구간 하단에 위치해 있는지 우리가 이걸 체크해 봐야 되고, 박스권 구간 하단에 주가가 위치해 있다라고 했었을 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아니면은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만들어내면서 정말 단기적인 관점으로 수익을 끌어먹은 건지 우리가 이걸 체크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베스트는 횡보하는 거예요. 사실 횡보하다가 박스권 형성하면서 외국인들이 개인들이 비중 싹 다 받고 나서 슈팅이 나오는 게 우리한테는 최상의 베스트 시나리오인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실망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는 외국인들의 수급 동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가 되고 나서 이 로봇 섹터의 강한 수급, 이 로봇 관련 섹터들의 강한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잖아요. 이 기존에 에이아이 관련 섹터들의 강한 수급이 좀 들어왔었고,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으로 수급 쏠림에 대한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 이 오라클과 브로드컴의 어, 이 실적에 대한 실망 부분으로 인해서 뭐 우리 주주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잠식되어 있었던 이 에이아이 버블론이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와 있던 상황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 세력들은 어디로 순환매를 돌리고 있다? 로봇 관련 섹터로 순환매를 돌리고 있다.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트럼프 행정부에서 내년부터 로봇 섹터에 우리가 지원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좀 나왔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에 이 외국인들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어떤 게 먹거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로봇이 먹거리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 그래요. 뭐 물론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우리가 손절 라인을 어디로 잡아야 되냐? 이, 이, 어, 이 원익홀딩스가 단기간의 상승함에 있어서 이러한 하단 추세를 이탈했었을 때 결국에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거든요. 우리가 이 하단선을 이탈한다 했었을 때 그때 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여기선 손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매수를 해도 되는 기회인 건지, 또 다른 시황과 이 수급적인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는 게 매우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 전부 다 좀 설명을 해드려요. 솔직하게 다 말씀해드리고, 당연히 우리 주주분들이 이러한 영상을 좀 보시는 게 그래요. 오늘 이 종목이 올라갔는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오늘 내 종목이 떨어졌는데 결국에는 어, 이 사람이 매도를 하라고 하면은 좀 기분 나빠하실 수 있고 그러는 감정이 당연히 드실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선택한 종목이 내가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한 종목이 떨어진다 하면은 당연히 기분 안 좋을 수 있죠. 그런데 우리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결국에는 손실을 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영상 내에서 설명해 드립니다. 우리가 추가 매수할 때 아니다. 지금은 관망할 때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무조건 분할 매도해야 된다. 충분한 현금성 자산을 챙겨놓고 추후에 눌림목이 만들어졌었을 땐 우리가 다시금 추가 매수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이런 식으로 영상 내에서 저희 채널에서는 전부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 저를 제외한 다른 전문가분들도 다 이렇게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영상 보시고 어, 타점 잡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이 영상을 봤는데도 이해가 좀 되지 않는다. 나는 일하는 것도 너무 바쁘고 그냥 타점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무료로 좀 이벤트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얼마원 단위의 매수 타점 그리고 얼마원 단위의 매도 타점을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잠시 타점 받는 방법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어, 화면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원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내가 너무 어렵다, 이 영상을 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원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께 타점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원 단위의 매도 타점, 그리고 우리가 매수해야 될 때는 얼마원 단위의 매수 타점까지 좀 다 도와드릴 거니까 정말로 음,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만 이러한 이벤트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정말 단기간에 구독자 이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러한 혜택을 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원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타점 브리핑 받아가셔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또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자 이천 명 달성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힘, 여러분들이 전부 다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내일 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